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행-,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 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십삼 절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하나님이 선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 선한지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양심을 주셔서 선을 분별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범죄와 타락으로 사람의 양심은 망가졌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른 선을 분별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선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은혜로우셔서 인류가 자멸하지 않도록 어느 정도 선을 분별하고 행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가 세상에서 선을 행하면 그것이 선한 줄 안다고 말합니다. 가정, 학교, 직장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선이 행해지고 존중되길 구합시다. 십사 절 상반절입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세상에서 선이 인정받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많습니다. 오히려 선을 행하는 것 때문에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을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베드로는 옳은 일 하는 것 때문에 손해를 보고 직장을 잃어버리고 언어적 육체적 폭력을 당하고 가족으로부터 쫓겨난 그리스도인들이 복 있는 자라고 선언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을 떠올리는 듯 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우리가 고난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하고 옳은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축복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복은 지금 우리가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으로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 마지막 날 온 우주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고 온 우주가 하나님 나라로 다시 창조되고 거기서 우리가 영원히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영원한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에도 세상에서 내가 얻고 빼앗길 것에 지나치게 민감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선하고 옳은 결정을 내리는데 실패하지 않았나요? 십사 절 하반절에서 십오 절 상반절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선하고 옳은 것을 택할 때 세상에서 고난을 당한다면 우리는 망설이게 됩니다. 두려워하고 근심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분은 거룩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지막 심판장으로 오실 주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선하고 옳은 결정을 내리는데 주저하지 않았나요? 십오 절 하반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는 선하고 옳은 행동을 해서 고난받는다고 세상을 떠나 숨어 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만 두려워하며 고난을 무릅쓰고 선한 양심에 따라 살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세상이 왜 선한 양심에 따라 사느냐고 이유를 묻거든 움츠러들지 말고 친절히 답해주라고 말합니다. 복음 전할 기회가 열렸을 때 온유와 두려움, 즉 겸손과 존중하는 태도로 해야 합니다. 말로 상대방을 이기려고 복음을 전하면 안 됩니다. 무례한 방식으로 복음을 전해도 안 됩니다. 물론 복음은 입만 살아있으면 안 되고 실천이 있어야 정상입니다. 선한 양심에 따라 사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비극은 우리가 믿는 바, 소망하는 바가 무엇인지 설명할 기본적인 능력이 결핍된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자신이 없기 때문에 겸손과 존중 없이 무례하게 강요합니다. 또는 반박받으면 스스로 무너져 내릴 정도로 믿음이 허약해서 절대로 신앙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다 알아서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었다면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어진 소망이 무엇인지 알아가야 합니다. 겸손과 존중으로 우리 소망의 이유를 설명할 수 있기 위해 어떻게 내 자신을 준비해야 할까요?
십칠 절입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는 선을 행해서 고난받는 것이 더 낫다는 생각이 잘 안 듭니다. 멀리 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세상 역사의 마지막에 무엇이 있는지 자꾸만 망각해서 그렇습니다. 고난당해도 선을 행하고 옳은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고난이 예상되어도 내려야 할 선하고 옳은 결정은 무엇이 있나요?